더욱 단단하게 달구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제 저 이언주의 출마로서 그렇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이번 대표 경선에 뛰어들어 전당대회를 건강한 경쟁의 장으로, 구당의 해법을 논하는 희망의 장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국민의당은 새 정치를 표방하여 출범하였습니다. 과거의 구습을 답습해서는 안 됩니다. 당대표는 특정 세력에 빚이 있으면 당을 혁신할 수도 그 뜻을 펼칠 수도 없습니다. 저 이언주는 어떤 세력에도 어느 누구에게도 빚진 게 없습니다. 저 이언주는 국민의당에서 어떤 기득권도 묵은 이해관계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유롭게 원점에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당원 동지 모두의 대표가 될 것입니다. 제가 함께하는 국민의당은 당원이 주인이 되는 정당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는 패권에 저항해온 호남 정신의 뿌리를 둔 우리 국민의당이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국민의당이 진정한 호남 정신을 전국에서 실천하고 확장하여 국민의당을 명실상부한 전국 정당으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국민의당은 야당입니다. 국민의당은 수권을 목표로 하는 대안정당입니다. 많은 당원 지지자들이 국민의당이 혹여 여당의 위성정당으로 전락하지 않을까 걱정하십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저희 이언주는 한 번도 어줍지 않은 타협을 하거나 한 번도 모호한 태도로 지지자를, 우리 당원들을 헷갈리게 한 적이 없는 강단 있는 정치인임을 모두가 아실 것입니다. 여러 말 할 것 없이 저 이언주가 국민의당의 대표가 됨으로써 국민의당이 혹시 다른 정당의 이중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는 그 즉시 불식될 것입니다.
국민의당은 그동안 한국 정치에서 보수 기득권 정당이 걸어온 제1의 길, 그 세력에 저항 반대하면서 성장했지만 이제는 또 다른 진보 기득권 정당이 되어버린 세력의 제2의 길을 넘어서서 제3의 길을 걷기 위해 만든 정당입니다. 어떠한 이념적, 지역적 편향과 고정관념, 사로잡힘 없이 오로지 국민의 눈높이에서 무엇이 가장 지혜로운 해법인지를 고민해갈 것입니다. 앞으로 저 이언주와 함께 국민의당이 걸어나갈 제3의 길은 첫째, 철저히 현실에 기반한 국익 우선주의, 둘째, 국가의 실패와 시장의 실패를 동시에 보완해가는 사회적 시장경제, 셋째, 경제 주체 간의 조화와 균형을 도모하는 경제민주화와 공동체주의, 넷째, 민간과 공공 전 영역에서의 혁신, 다섯 번째, 분권과 다당제에 기반한 합의제 민주주의, 여섯 번째, 공정, 공평한 정책과 행정 등을 키워드로 할 것입니다. 저희 이언주가 당대표가 되면 앞으로 당 내외의 치열한 논쟁을 통해서 이 키워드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고 국민의당 정체성을 명확하게 확립해 나갈 것입니다. 국민의당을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방향과 비전을 고민하고 제시하는 강력한 수권정당, 대안정당으로 국민들에게, 국민 여러분에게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새로운 당대표는 당의 진로에 대하여 비전을 제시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군림하는 리더십이 아닌 감성 어린 여성의 서번트 리더십이 필요하며, 저 이언주는 당의 분열을 종식시키는 통합의 리더가 되겠습니다. 당원 지지자 여러분, 그리고 내년에 지방선거 출마를 준비하시는 동지 여러분, 제가 당대표가 되면 임기 내 20%대 이상의 정당 지지율을 만들어 지방선거를 반드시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당의 모든 역량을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쏟아붓겠습니다.
첫째, 국민의당의 차별화된 선명한 노선을 통해서 우리 당만의 고정 지지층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두 번째, 과감한 지방정부 혁신 방안을 제시하고 민생 중심의 생활정치를 제대로 실현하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셋째, 낮은 자세로 현장을 찾아다니며 국민과 소통하고 민생을 해결하는 정당, 기동력과 순발력이 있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저부터 전국 곳곳을 누비겠습니다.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넷째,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 기초단위 지역위원회를 돌면서 지역위원장, 당원들과 호프타임을 하고 현안과 당의 방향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격의 없이 토론하는 그런 당을 만들겠습니다. 다섯 번째, 스마트 정당 실현을 통해서 저비용 고효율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여섯 번째, 발로 뛰며 지역 곳곳에 숨겨진 인재를 발굴하겠습니다. 저 이언주가 대표가 된 국민의당에는 여성, 청년을 비롯해서 그동안 진입장벽에 가로막혀 실력 발휘할 기회를 얻지 못한 많은 인재들이 곳곳에서 모여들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젊고 여성인 제가, 당의 특정 기반이 없는 제가 만약 이 당의 대표가 된다면 저는 그 자체가 국민의당은 열린 정당이고 기득권이 없는 정당이란 뜻이기 때문입니다. 저 이언주의 당대표 당선이 바로 국민의당의 혁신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국민의당 당원 동지 여러분, 국민의당은 진화, 혁신하지 않으면 소멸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정말 마지막이라는 절박한 심정으로 태양과 소신을 갖추고 역동적으로 행동하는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저희 이언주가 감히 당을 안정 성장시키고 지방선거 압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대표가 되겠다고 말씀드립니다.
저 이언주 많이 부족합니다. 저 혼자서 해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국민의당을 사랑하는, 그리고 이 땅에 제3당, 이 국민의당이 없어져서는 안 되고 발전해 나가야 한다고 믿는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저와 함께 하신다면, 비록 부족한 저지만 혼신의 힘을 다해서 저를 바치겠습니다. 젊고 강한 정당 국민의당 제가 만들겠습니다. 국민의당을 다시 한번 국민들에게 사랑받고 기대를 모으는 그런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이 당의 2인자랄까요? 이 당의 창업자랄까요? 하여튼 이 당의 대통령 후보였던 안철수 후보, 안철수 대표를 단순히 돕는 게 아니라 제가 강력하게 경쟁함으로써 아주 치열한 경쟁을 펼쳐야, 그리고 거기에서 안 대표가 당대표가 되든지 아니면 제가 더 낫다고 판단돼서 제가 대표가 되든, 그래야 국민의당이 성장할 수 있고 혁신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좀 입장이 이제 바뀌신 건데 그렇게 되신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며칠 만에.
네. 제가 이제 많이 이렇게 망설이고 또 저보다 이렇게 그래도 더 대중성도 있으시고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 대표께서 대표를 나서면 사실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전당대회에서 현실적으로 제가 싸워서 이긴다는 것이 만만치 않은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현실적인 문제, 또 저보다 더 이렇게 낫지 않겠냐, 이렇게 대중성이 더 있으니까요. 또 저보다 더 거물이니까요. 그래서 또 노선도 유사한 면도 있고, 그래서 제가 물러나고 이렇게 지켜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렇게 여러 가지 고민 끝에 제 판단이에요. 이건 제 주장이지만 저는 제가 더 나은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일각에서는 좀 여쭤보기 좀 조심스럽긴 한데 안철수 전 대표하고 이제 런닝메이트가 틀어졌기 때문에 대표로 방향을 선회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건 아니고요. 러닝메이트가 되는 것 자체를 저는 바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노선과 가치를 따르는 정치인이지 특정 인물을 따르는 정치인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제가 민주당에서도 그래왔고 또 민주당에서 국민의당으로 이렇게 입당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때도 아마 뭐 김종인 대표 비슷한 질문을 하셨던 것 같은데 그때도 제가 똑같은 답변을 드렸습니다. 저는 가치를 쫓는 정치인이지 사람을 따르는 정치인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수석님 출마하시면서 안 대표님한테 좀 불리한 거 아니냐, 출신이 국민이기 때문에. 그래서 안 대표님을 지지하셨다가 출마하시면서 안 대표가 오히려 뭐 낙마하는 상황이 펼쳐진다거나 불리한 상황이 펼쳐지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뭐 정정당당하게 경쟁해서요. 선택을 받는 사람이 대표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이렇게 저는 뭐 특별히 이게 이제 결선 투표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이 어떤 여러 가지 구도의 변화로 인해서 어떤 불이익을 입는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정정당당하게 경쟁해서 더 나은 대안이 대표가 되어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두 분도 열심히 이렇게 또 당의 미래와 혁신을 위한 비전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고 저도 열심히 또 치열하게 보여드리고 그렇게 해서 경쟁을 해서 더 나은 사람이 대표가 되는 것이 국민의당을 위해서 더 좋은 방법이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같은 방향을 크게 보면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 동지적 관계다. 그리고 또 더 넓게 보면 나머지 두 분도 어쨌든 간에 같은 또 이렇게 약간의 노선 차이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같은 당에서 당을 사랑하는 또 동지적 관계다. 그래서 그런 어떤 틀 안에서 우리가 치열하게 경쟁하는 게 국민과 당원을 위한 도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뭐 반장의 친구는 반장 선거 못 나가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전에 안 대표랑 통화를 하셨다고요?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당의 진로라든가 이런 뭐 비전, 그다음에 노선에 대한 말씀을 하셨고요. 그래서 이제 안 대표께서는 이렇게 출마를 해서 함께 경쟁하는 방안도 좋고, 또 다른 또 함께 이제 예를 들면 출마를 안 하고 아니면 최고위원회 출마하던가 이렇게 해서 또 최고위원회 안에서 함께 협조하는 방안이 있었고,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말씀들을 쭉 하셨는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선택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존중을 해주셨고요. 당연히 저는 그렇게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도 말씀을 드린 게 그것이 결코 어떤 서로 간에 상반된 어떤 충돌의 길이라기보다 큰 틀에서 보면 우리가 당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지향하는 가치를 위해서 선의의 경쟁을 치열하게 펼친다는데 그게 더 생산적이고 좋은 것이고, 저는 또 저도 마찬가지고 저는 제 입장에서는 저는 안철수 대표를 넘어서야 되는 것이고, 또 안철수 대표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같은 동지인 저와 함께 경쟁을 했는데 저를 못 넘어선다면 그것도 또 그분의 어떤 실력 문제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제 큰 틀에서는 우리가 동지적 관계도 있지만 또 때로는 경쟁하는 관계로 가야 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만 더 질문. 정동영 후보하고 안철수, 천정배 후보도 단일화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우리 후보님도 단일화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볼 수는 없는 건가요?
아니, 저는 단일화할 생각이 없고요. 왜냐하면 저는 정동영, 천정배 두 분도 단일화를 왜 하시는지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그걸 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결선 투표제가 있는데요.
지금 안 대표가 극중주의를 말씀하시면서 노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계신데 그런 지금의 어떤 논쟁이 좀 부족하다고 판단하신 게 판단하신 어떤 계기가 좀 있을까요?
아니, 꼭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전당대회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전당대회가 치열한 어떤 논쟁을 통한 가치 논쟁을 통한 혁신의 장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 전당대회가 제가 볼 때는 선배님들이신데 너무 이렇게 이런 투표의 장으로 좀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서로 견해가 다른 것은 좋지만 좀 더 이렇게 큰 차원에서 가치와 미래에 대한 논쟁을 하면서 경쟁하는 그런 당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정치 후배인데요. 또 제가 들어가서 함께 뛰어들어서 그런 경쟁을 하면 그분들도 그렇게 생산적인 건강한 정책을 함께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네.
당에서 함께 하시는 의원분들이 지금 소개해 주실 만한 의원분 계신가요? 당에서 지지해 주시고 같이 해주시는 분.
이렇게 실명을 거론하기는 그런데 이제 많은 의원님들 중에서도 이렇게 격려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예를 들어서 당에 새로운 변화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격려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신협 의원은 그렇지만 그래도 좀 지도자 쪽에 계시는 분들도 상당히 그런 말씀들 많이 하시고, 어떻게 보면 국민의당이 지금 위기 상황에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좀 뭔가 새 판을 짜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당원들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런 것이 얼마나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뭔가 이렇게 이 전당대회가 희망의 장이 되기를 바라고요.
네.
그리고 어쨌든 많은 분들과 또 안철수 대표를 포함해서 정말 경쟁을 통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더 나은 정치인으로 우리가 다 함께 성장하는 그런 어떤 건강한 경쟁이 이루어지고, 이게 끝나고 나서 이 문제는 그 분열이나 여러 가지 갈등들이 용광로 속에 녹아서 당이 한 발 앞서갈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당이 정말 한국 정치사의 큰 획을 긋는 그런 정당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또 다음에 또 질문할 기회가 있으니까 또 이렇게 마무리해 주셔서 고맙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또 뭐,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갑시다.